상추 대충 씻으면 큰일 납니다. 상추 그냥 대충 씻어서 드세요? 요즘 젊은 대장암 환자가 늘고 있는 이유, 그냥 유전? 스트레스? 아니랍니다. 상추 때문일 수도 있다는 말 믿기시나요? 저도 몰랐습니다. 유기농이면 괜찮겠지, 포장이면 안전하겠지. 그래서 그냥 물 한번 휙 뿌리고 먹었습니다. 그런데 뉴스 한 줄이 제 습관을 갈아엎었죠. 영국 보건당국이 밝혔습니다. 오염된 상추에서 검출된 변종 대장균이 젊은 대장암 환자 급증과 관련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밝혔습니다. 이 대장균, 그냥 균이 아닙니다. 시가톡신이란 독소를 만들어 장과 신장을 공격합니다. 그래서 상추 무조건 이렇게 씻어야 합니다. 첫 번째, 흐르는 물에 3번 이상 헹구고, 두 번째, 잎사귀 주름을 손으로 꼼꼼히 문지르고, 세 번째, 식초탄 물에 3분 담그기. 이거 3단계 안 지키면요, 건강식이 아니라 위험식 됩니다. 특히 여름 습하고 더운 날씨에 균은 파티를 엽니다. 어르신, 어린이일수록 더 치명적입니다. 상추 잘 씻기. 가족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. 건강쿵 구독하고 매일 한 가지 건강 습관 톡톡 두 번만에 챙겨가세요.